안녕하세요. 다육이랑 식물이랑입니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기는 단원구 신길동에 있는 들꽃 피는 화원이에요. 관엽식물들을 영상에 담아보려고 합니다. 어떤 식물들이 있는지 함께 봐주세요. 스토키입니다. 흰색 화분에 이렇게 심어놓으니까 아주 깨끗하고 예쁜데요. 어, 스토키는 키우기가 아주 무난해요. 와, 여기다가 돈을 이렇게 꼽아 놓았네요. 흰색 화분에 이렇게 심어놓으니까 너무 예쁘죠? 이렇게 작은 아이들도 있고요. 저희 집에도 스토키 있는데 아주 잘 자라고 있어요. 보석 금전수입니다. 잎장과 잎장 사이가 아주 가깝죠. 이 아이는 신품종이에요. 스킨답서스입니다. 행인식물로 걸어 놓으셨네요. 가격이 적혀있지 않아요. 마음에 드는 아이 있으면 전화문의 해보세요. 금전수도 보이고 산세베리아도 보이네요. 와, 이 아이는 나무 화분이에요. 나무를 이렇게 깎아서 만든 화분이고요. 하트 모양의 선인장인데요. 와, 사랑하는 사람에게 선물하세요. 내 마음이 전해질 것 같아요. 벤자민이고요. 이 아이는 동양란 종류예요. 이렇게 꽃이 폈네요. 와, 예쁘게 꽃이 피었어요. 와, 고양이가 보이네요. 와, 저를 아주 빤히 쳐다보고 있네요. <laughs> 도망도 안 가요. 제가 이렇게 사진을 찍고 있는데도 저를 빤히 쳐다보고 있네요. 어머나. <laughs> 와, 호야입니다. 이 아이는 삼천 원이래요. 이렇게 새로 나오는 잎은 이렇게 하얘요. 와, 이 아이가 삼천 원이래요. 되게 건강하죠? 호야 잎이 건강하고 아주 짱짱하고요. 요즘 호야가 급성장하는 것 같아요. 저희 집에 있는 호야도 이렇게 줄기를 이렇게 장마 끝나고 나서 되게 많이 이렇게 뻗었거든요. 근데 되게 잘 자라는 것 같아요. 요즘 호야. 이렇게 풍성한 호야가 삼천 원이래요. 와, 잎이 단단하고 잎 모양만 봐도 너무 예뻐요. 아, 행인 식물로 인테리어 꾸며 보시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이 잎이 이렇게 단단하면서 요 잎 끝에 흰 무늬가 이렇게 줄을 라인을 그었잖아요. 그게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 아이는 아이비입니다. 삼천 원이래요. 와, 너무 많네요. 너무 건강하네요. 안스디움입니다. 와, 초록이 속에 빨간 꽃이 너무 예쁩니다. 장미꽃이에요. 이 아이는 지금도 비가 조금씩 오고 있어요. 식물들이 빗물 먹고 있습니다. 와, 이 아이 좀 보세요. 꽃이 이렇게 폈어요. 와, 이 아이 이름은 뭐지? 분재처럼 자라고 있네요. 와, 뿌리가 그냥 얽히고 설키고 얼렸네요. 와, 너무 튼실합니다. 꼭 고구마 줄기 같아요. 고구마 주렁주렁 달린 것 같아요. 뿌리 좀 보세요. 와, 너무 예뻐요. 크로톤입니다. 잎이 칼라 모양의 색깔을 띠고 있는데요. 너무 예쁘죠? 새로 나오는 요 잎은 이렇게 초록이로 나오네요. 이렇게 새싹은 초록색이에요. 인도 고무나무입니다. 와, 목대 튼실한 거 좀 보세요. 집들이 선물로 많이 나가는 그런 고무나무하고 벤자민이죠. 요것도 아주 인기 있는 식물이에요. 와, 요 아이는 이름이 안 써 있어가지고 무슨 나무가 모르겠네요. 와, 정말 예뻐요.
해피트리입니다. 아, 초록초록한 게 너무 예뻐요. 고무나무입니다. 새로 나오는 요 싹 좀 보세요. 너무 예쁘죠? 풍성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 안녕.